안녕하세요. 입시위키입니다. 수능이 이제 육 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데요. 이제 제가 최근에 저도 일이 좀 바쁘다 보니 이제 댓글이라던가 카카오 채널 확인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좀 피드백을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댓글의 종류가 비슷한 것들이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좀 한 번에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대부분 저한테 지금 현재 질문하는 것들이 이러한 성적대면 어디 갈 수 있을까요? 라는 국어 몇 등급, 수학 몇 등급, 영어 몇 등급 맞으면 어디 갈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데 제가 앞에서 설명을 많이 드렸지만 사실 정시는 등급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. 정시는 등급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요. 무조건 백분위로 가는 것도 아니고요. 표준 점수로 가야 되는 것도 있고요. 무조건 또 표준 점수도 아닙니다. 사실상 대학별로 다르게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주 수능 점수입니다. 즉 이건 수능 점수가 아니고 지금 본인의 예상 점수잖아요. 이걸 가지고 내가 어딜 갈 수 있을까요? 궁금해하기보다는 지금 이 시점에는 내가 다음 주에 열심히 공부해서 이 성적을 맞아야지라는 생각을, 그래서 그 성적 가지고 어디 갈 수 있을까요를 물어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궁금증은 일주일만, 일주일만 참아주시고 열심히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요 질문 같은 경우는 그래도 평소에 많이 댓글 항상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분께서 담아주셨는데요. 서울대 정시 교과 반영. 사실 이 서울대 정시 교과 반영은 어, 저는 가장 걱정되는 게 이거에 대해서 대학에서, 즉 서울대학에서 어느 정도를 에이에이를 주고 어느 정도를 B 주고 어느 정도 C 줄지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모의 지원이라는 걸 하게 될 텐데 모의 지원을 하는 상황 속에서 과연 이 학생들의 위치가 제대로 나올지, 그래서 이 서울대 학생들의 모의 지원 표본 위치가 엇갈릴 경우 사실상 그 아래 대학들의 연쇄 도미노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즉 올해 모의 지원이 상당히 부정확해질 수도 있다. 즉 추가 합격 라인 자체 잡는 게 어려워지기 때문에 사실은 서울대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교과 성적 반영을 모의지원 사이트에서 얼마나 제대로 해줄 수 있을지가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거의 대부분 B가 될 텐데 아주 일부 A, 일부 C가 나올 것 같아서 너무 솔, 그러니까 솔직히 내신 관리가 좀 덜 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지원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카카오 채널에서 인하대 자연계 탐구 반영 방법이 궁금해서 올리신 분이 있어요.
인하대 같은 거 보시면 여기서 뭐가 있냐면 백 점이란 게 있어요. 자체 변환 점수 최고점 대비 백 점. 이게 보통 한 칠십 점 내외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한 백칠십 점 만점에 백 점을 기본 점수로 주겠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겠죠? 당연히 과탐의 반영 비율이 낮아지겠죠. 그래서 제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드릴게요. 작년 수능 기준으로 했을 때, 작년 수능 기준으로 했을 때 인하대랑 비슷한 아주대를 대략 가지고 왔습니다. 과학이 이렇게 일 등급이었을 경우 아주대와 인하대는 대략 십사 점 미만의 점수 차이가 났습니다. 하지만 과탐을 삼 등급 수준으로 떨어뜨렸을 경우 아주대는 마이너스 이십오 점 감점되었지만 인하대는 마이너스 십 점 정도밖에 감점, 감점이 안 돼서 삼십 점 정도 차이가 난다라는. 예, 그만큼 인하대는 과탐 반영 비율이 우리가 보고 있는 비율보다 더 낮게, 실질적인 체감 비율은 더 낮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마지막 주말입니다. 수능 보기 전 마지막 토요일, 마지막 일요일, 그리고 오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. 이제 남은 기간 우리 학생들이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했던 것들 잘 쏟아내고 준비할 시기입니다. 그래서 좋은 결과 들고 오셔서 저랑 유튜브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입시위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